안녕하세요. 이랑농장입니다. 12일날 NK 비료를 치고 13일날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오고 예보상에 비가 있다가 13일날 비가 있다가 갑자기 없어지는 바람에 분사호스로 물을 한 펐죠. 물을 푸고 난 다음에 비 예보가 갑자기 있어가지고 그 이튿날 비가 아주 적당하게 내렸습니다. 내리고 난 다음에 오늘 15일 이틀 뒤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마늘이 거짓말 같이 지금 엄청 좋아졌습니다. 지금 폭풍성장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 전에 저희가 그 영양제를 두 번 살포하고 그저께 한 3, 4일 전에 고자리파리 약하고 녹병약하고 마그네슘제하고 이렇게 혼용 살포를 했죠. 그 뒤후로 지금 불과 한 4, 5일 밖에 안 됐는데 마늘이 엄청 잘 자랐습니다. 저도 좀 이게 놀랍고요. 지금은 보면 요 줄, 요 두 줄, 요 좌측에서 한 줄하고 좌측 한 줄은 아니고 요 두 줄이 마늘을 조금 일찍이 벗긴 데인데, 그 초기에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두 줄이 확연하게 저 끝에 한 줄하고 저 다섯 번째 줄하고가 확연하게 차이가 났는데, 일찍이 벗긴 마늘이 2월 28일 날 비닐이가 그때 바람이 막 불어 가지고 그냥 막 벗겼습니다. 벗겼는데 많이 좋더라고요. 좋았었는데 그 나중에 벗긴 마늘이 조금 나빴었는데 지금이 거의 다 표시가 안 날 정도로 거의 다 전밭이 다 일정하게 마늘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자랐고요. 병충해도 없이 아주 대만족스럽습니다. 가까이 근접 촬영을 한번 해볼까요? 마늘통 굵기도 지금 아주 굵고요. 네. 현재까지는 마늘이 병반이 하나도 지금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이제 벌마늘 관리만 잘하면 되겠죠. 벌마늘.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쫑이 올라오고 수분 관리만 잘하고 앞으로 한 10일 후에쯤에나 일주일에서 한 10일 후에쯤에나 칼슘 유황비료를 조금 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질소기가 전혀 없는 비료이기 때문에 한번 칠 예정이고요. 지금은 아주 대만족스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쪽에 의성마늘 심어 놓은 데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의성마늘 심어 놓은 데로 가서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화마늘 심은 데죠. 홍산마늘, 주화마늘 심은 곳입니다. 비 오고 난 다음에 비 오기 전에 비료를 조금 NK 비료하고 쳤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조금 삐리삐리 했는데 지금은 풀이 좀 있네요. 아주 만족. 요것도 이제 주화마늘도 아주 만족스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두 줄이 홍산마늘 주화죠. 요게 이제 의성마늘입니다. 의성마늘이고요. 의성마늘이고요. 의성마늘은 생육 상태가 홍산마늘 비하면 조금, 홍산마늘 보다가 의성마늘을 보면 별로입니다. 별로. 네, 크기가 들쑥날쑥. 여기 보면요, 작은 건 아주 작고, 요런 작은 건 작고, 큰 거는 또 크고, 지 마음대로 또 대도 아주 가늘고요. 이렇게 있고, 이쪽에도 있고요. 여기 이제 세 줄이 의성마늘이고요. 여기는 저희가 우리 집에 먹으려고 조금 많이 양파를 심어 놓은 건데, 양파는 아주 망했다고 봐야죠. 네, 양파는 망했습니다. 양파도 이제 비닐을 씌워놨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게 냉해를 입어가지고 다 죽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여기는 의성마늘이고요. 여기는 이제 홍산마늘입니다. 홍산마늘하고 같은 줄에 이쪽으로는 의성마늘이고요. 의성마늘이 많이 생육 상태는 아주 못하고, 홍산마늘은 아주 진녹색이고, 의성마늘도 색은 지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슷하고 보는데 키가 한참 모자르고요. 이 끝마름 현상도 의성마늘은 더 심하고, 똑같은 방법인데 이 끝마름 현상이 의성마늘 좀 더 심하고, 홍산마늘은 더 이 끝마늘 현상이 아주 조금 보입니다. 다음에 또 한 10일 후에 칼슘 유황 비료를 치고 난 후에 또 마늘 상태를 봐가면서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영상 촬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